YG 괴물 신인 베이비몬스터 쾌거. K-팝 걸그룹 최단 기간 데뷔곡 뮤비 2억 조회수 돌파. YG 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쉬쉬 뮤직비디오는 유튜브 조회수 2억 회를 넘어섰다. 공개된 지 약 33일이 되었으며 이는 같은 조회수를 달성한 역대 K-팝 걸그룹 데뷔곡 뮤직비디오 중 가장 빠르다. 이 뮤비는 공개 후 24시간 내 가장 많이 본 영상 1위를 기록하며 유튜브 글로벌 주간 차트 정상을 차지했다. 1억 뷰에 도달하기까지 걸린 기간은 10일로 이 역시 K-팝 걸그룹의 데뷔곡 최단 신기록이었다며 야후재팬 뉴스는 전했습니다. 야후재팬 반응. 조사하면 알겠지만 2억 재생 중 순수하게 재생된 것은 30%뿐이고 나머지 70%는 광고에 의한 재생. 그래서 실질 조회수는 6천만 정도. 대부분의 K-팝 아이돌은 광고로 부풀리고 있기 때문에 그다지 뮤직비디오의 조회수는 믿을 수 없다. 광고료로 조회수를 사는 것과 같은 것. 애당초 유튜브가 광고에 의한 재생을 재생 횟수에 포함시키고 있는 것이 이상하다고 생각한다. 새로운 가게에는 한 번은 먹으러 간다. 노래도 춤도 엄청 잘하는 애들을 모았는데 멤버들에게 개성이 별로 없는 것 같은. 곡도 조금 더 좋은 곡이었으면 좋았겠다. 예를 들면 테일러 스위프트, 가가, 빌리 아일리시, 비욘세 등 세계에서 유명한 아티스트의 뮤비 조회수는 어떤 것일까? 33일에 2억 하는 뮤비가 얼마나 될까? 공식 데뷔곡? 아현 합류 전 곡은 없던 걸로 돼 있어? 안 한 걸로 하고 싶은 건 몰라도 아현이가 합류하자마자 팔린 건 다른 멤버들은 어떻게 생각할까? 양현석 프로듀싱 그만하고 역시 테디에게 부탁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? 노래도 춤도 안 되니까 그나마 곡이라도 좋아야지요. 매번 똑같은 곡, 비슷한 댄스, 비슷한 멤버 질리지 않아? 솔직히 듣지 않아도 상상할 수 있다. 일본에서는 인기가 많지 않으니까 아무래도 좋은 뉴스. 일본은 아이브, 르세라핌, 아일릿 등이 인기. 방법이 없어져 버린 것은 아닐까? 스텝 수고해. 재생이란 무료니까 말이야. 결과가 전부잖아. 아일릿에 패배한 베이비몬스터. K-팝 동네는 수상한 게 너무 많아. 조회수도 매출도. BTS의 기획사 CD 사재기 문제도 있고 어쨌든 만들어진 인기라는 인상밖에 없어. SNS에서 동남아시아에 있는 K-팝 재생 공장의 이미지와 동영상이 확산되고 있는 지금 이 숫자를 보고 누가 대단하다고 생각할까? 또 하고 있구나라고만 생각할 수밖에. 뭐지 이만큼 조회수 몇억 이라고 기사 보는데도 항간에서는 전혀 듣지 못했고 익숙하지도 않다. 아, 이 곡 잘 듣는다는 게 없는 귀에 임팩트 없는 곡. 실력이 따르지 않는 K-팝 그룹. 한국 관련 조회수는 분명 이상한데 K-팝은 수상하기 짝이 없다.